네, 안녕하십니까. 박재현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HJ중공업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이 조정 구간, 특히나 25,000원 구간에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정말 이 기회로 활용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오늘 정말 좋은 상승 나오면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으로 전개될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 반등 구간 나온 자체가, 그리고 이 거래량도 어느 정도 동반했기 때문에 현재 다시 한번 이 랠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자, 그러면 제가 HJ중공업 왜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걸까요? 자, 결국에 이 MRO 관련해서 너무나 메리트가 좋다라는 거죠. 어떤 흐름에서 MRO에 대한 메리트가 좋은지, 자, 이 내용이 바로 생각나지 않으시면 이 목표가에 대한 설정까지 해볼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HJ중공업의 가장 큰 모멘텀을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 영도 조선소가 굉장히 위치적으로, 지리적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현재 삼성중공업의 거제 조선소, 그리고 현대의 울산 조선소 있겠지만 결국에 이 부산 영도 지역에 위치한 이 HJ중공업이 지금 이 미국 쪽에서 바라볼 때, 이 해군 쪽에서 바라볼 때, 자, 위치적으로 지정학적으로 너무나 좋고, 이 미국의 해군 기지가 결국에 이 부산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MRO를 수리하고 보수하고 건조하는 입장에서 너무나 메리트가 좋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HJ중공업은 기존에 우리나라와 이 방사청과의 협력으로 인해서 기본적으로 이 해군 군함에 있어서 자, 이 건조를 가장 많이 한 조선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H중공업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 그리고 이 위치, 그리고 이 방산에 특화되어 있는 사업성, 자, 이를 놓고 봤을 때 이 MRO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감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근데 최근에 이 유상증자가 왜 나왔습니까? 결국엔 이 자금력에 있어서는 이 현대라든지 한화오션이라든지 사실 삼성중공업을 따라갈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을 통해서 이 자금 조달을 하면서 이 MRO 부분에 있어서 정말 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이 3자 유상증자에 대한 가격 자체가 29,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 가격인 게, 자, 기본적으로 3자 배당에 있어서는 이 보호 예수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 유상증자를 받는 입장에서 바로 시장에 팔 수가 없고 1년의 보호 예수 기간을 갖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대가 올라온 부분에 있어서 원래는 기존보다 좀 저렴한 가격으로 이 물량을 받아가거든요. 자, 그런데 현재 29,000원 가격대 거의 3만 원에 육박하는 물량으로 받아갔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점쳐지고 있다는 거죠. 이 투자 규모가 2천억 원을 투자하는 규모입니다.
자, 이렇게 2천억을 투자하는 입장에서 자, 10% 정도 이 가격을 높게라도 받겠다라고 하는 이유는 HJ중공업의 이 앞으로의 주가 상승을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200억가량을 더 얹어주면서까지 물량을 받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에 대해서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게, 자, 이렇게 단기적인 조정 구간은 결국에 우리에게 기회로 활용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이 목표가에 대한 타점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앞으로 나오게 되는 이 MRO 관련해서 어떠한 수주 규모, 이 규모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저는 HJ중공업이 이 MRO 관련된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MRO 수주 내용이, 자, 예를 들어서 MRO 수주가 5조 원을 받는 거랑 그리고 10조 원을 받는 거랑, 자, 당연히 이 목표가에 대한 차이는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앞으로의 수주 규모에 따라서 이 HJ중공업의 목표가가 결정이 될 거다. 자, 그리고 MRO 관련해서 수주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지리적인 위치서부터 시작해서 이 HJ중공업이 기존의 이 방사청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 해군 쪽, 특히나 이 군함 쪽에서 특화된 기술력, 이러한 흐름을 놓고 봤을 때 이 MRO에 대한 수주는 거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 자, 어떠한 규모로 나올지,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현재 구간, 자, 우리가 이 기회로 활용해 보면서 가장 중요한 이 목표가에 대한 타점을 잡아보려면 꾸준한 이슈 체크, 이 이슈 중에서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세부적인 이 포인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사실 HJ중공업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수주에 대한 규모가 나올 때 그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게 가장 합리적이죠. 자, 그래서 꾸준하게 HJ중공업에 대해서 이슈를 구독자분들이 한눈에 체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정보공유방 활용하시고 계시는 분들 많죠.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정보공유방은 일반적인 주식 공유방이 아닙니다. 자, 현재 이 조선업 관련해서 특히나 HJ중공업부터 시작해서 한화오션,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현대중공업과 관련해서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장중에 실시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좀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단순히 어떠한 이슈가 나왔을 때, 자, 기사를 공유하는 게 아니라, 자, 이 기사 내용 그리고 이 호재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인지, 자, 이 내용에 대해서 정밀 분석을 자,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이슈가 나왔을 때 제가 이 강도에 있어서 자, 1부터 5까지 표시해 드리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떠한 이슈가 나왔을 때 이 내용이 얼마만큼 큰 호재인지 그리고 악재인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서 자, 정보에 대한 객관성을 가져가기가 너무나 좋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 HJ중공업부터 시작해서 이 조선업에 관련해서만 공유를 해드리니까 사실 이 본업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이 조선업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사실 조선업에 대해서만 딱 올려드리는 채널이 상당히 필요합니다. 자, 그래야 이 바쁘신 와중에도 한눈에 이 정보를 좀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가 제가 원래 이 조선 쪽 같은 경우에는 거의 22년도 말부터 이 꾸준하게 자료를 정리해 오면서 데이터를 정리해 왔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세부적으로 안내 드릴 수 있는 데이터도 갖고 있어서 그냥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그리고 제가 정리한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귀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저는 힘이 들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분들에게 공유 드리면 구독자분들도 한눈에 좀 파악하실 수 있고 저도 이 유튜브 채널에 있어서 성장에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방을 좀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참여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더보기란 간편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이 접수해 주시기 전에 좋아요는 꼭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공유방 링크를 바로 못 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전에는 누구든 들어오실 수 있게 링크를 걸어 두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제가 분석했던 글이나 제가 예상했던 호재들을 올려드리면 그대로 복사해 가서 자, 너무 배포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이 누구나 입장 가능한 이 링크에 대한 공유는 좀 힘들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만 자, 이 초대시켜 드리기로 좀 마음을 먹었고, 저의 개인 번호니까 자, 편하게 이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자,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이 AI 시대에 정말 주식으로 인생을 역전하시는 분들이 많죠. 여기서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게, 자, 시대가 변할 때 항상 인생을 바꿀 종목이 탄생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자, 현재 이 주식시장에서 단타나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 많죠. 자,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수백 프로, 이 1000% 이상 올라가는 종목을 이 바닥에서부터 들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단타나 스윙 투자에 시간을 크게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 오히려 이 본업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으면서 자, 주식에 이 마음 졸이면서 투자하는 시간도 훨씬 줄어들고 여유롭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텐버거, 즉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핵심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엔비디아의 GPU가 세상을 바꿔놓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자, 뭐겠습니까? 결국에 이 HBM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현재까지로는 이 엔비디아의 GPU에 들어가는 이 HBM을 SK하이닉스가 거의 독점적으로 납품을 해왔죠. 자, 그래서 SK하이닉스 HBM과 관련된 종목들에서 템버거, 즉 1000% 이상의 종목들이 탄생을 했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1500% 이상 급등이 나왔고, 자, 이스페타시스는 자, 지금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1300%, 그리고 이 제주반도체는 1000%가 넘게 터졌죠. 자, 그러면 지금 HBM4로 넘어가는 시장에서 계속해서 이 종목들을 봐야 될까요? 자, 이제 이 종목들을 매매하는 건 단순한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디서 이 ten bagger가 탄생을 하느냐? 바로 이 삼성전자의 HBM 협력사 중에서 ten bagger가 탄생을 할 겁니다. 자, 드디어 삼성전자 HBM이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했고 이제 HBM4까지 앞두고 있죠. 그러면 이 삼성전자 HBM 관련해서 많은 관련주들이 있을 겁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은 첫 번째로 삼성전자 HBM 관련해서 패키징 부분에서 최대 협력사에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자, HBM4로 넘어가게 되면서 인터페이스의 증가, 이 적층수와 채널에 대한 패키징이 핵심적인 기술력이거든요. 자, 이러한 패키징에 있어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죠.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지금 HBM4로 넘어오게 되면 자, 어떤 기술력이 가장 주목을 받을 수 있냐? 바로 이렇게 적층하는 기술력. 자, 이게 결국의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과거 같은 경우에는 자, 이 병렬로 이 D램을 구성을 했죠. 자, 그런데 AI 관련된 처리를 하려고 하면 자, 이 병렬형 구조가 속도가 너무 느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HBM 들어오면서 자, 어떤 기술력이 주목을 받았냐? 바로 이렇게 적층하는 기술력. 쉽게 말해서 엘리베이터를 설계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자, HBM4로 넘어가게 되면 자, 이 적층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 배로 양이 늘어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기존에 엘리베이터를 6층으로 설계했다라고 하게 되면 자, 이제부터는 12층으로 설계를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이 적층에 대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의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 모두 다 협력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안내 드리려고 하는 이 종목이 바로 이 적층 기술력에 있어서 세계적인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ten bagger의 탄생 중에서 좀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자, 무엇이 중요하냐면 자, 이 실적이 매년 성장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올해 50%의 성장을 보여줬다라고 하게 된다면 자, 내년도에 있어서는 같은 수치인 50%의 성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50%보다 훨씬 더 높은 성장을 보여줄수록 자, 주가에 대한 탄력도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되는 게 성장주의 기본이겠죠. 자, 그런데 이 기업은 작년 대비해서 25년도 영업이익이 50% 성장이 예측되고 있죠. 자, 내년도가 되게 되면 130% 이상의 이 실적 향상을 보여줄 것으로 자, 예측되고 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게 결국에 이 수백 프로, 1000%가 넘게 올라가려고 하면 자, 어찌됐든 자, 주도해주는 세력들이 있어야겠죠. 자, 이 세력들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 현재 이 낮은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세력들이 결국에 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부분에 있어서 비용적인 부분도 너무나 많이 소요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낮은 value에 그리고 현재 낮은 시가총액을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 강한 성장을 보이면서 기술력까지 확보하고 그리고 이 삼성전자와 협력을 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에서 템버거가 여태 탄생을 했고 앞으로도 탄생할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이 종목의 주가 흐름을 보시게 되면 자, 이 긴 조정이 나왔었는데 자, 이러한 조정이 왜 나왔습니까? 자, 결국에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의 HBM에 밀리면서 이렇다 할 흐름을 못 보여줬던 거죠. 자, 그런데 하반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추세가 바뀌고 있죠. 삼성전자의 HBM에 대한 퀄테스트 통과, 그리고 엔비디아와의 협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바닥을 잡아주었고 그리고 나서 이 바닥권에서 매집봉들이 나오고 있죠. 자, 이전에 없었던 거래량들이 바닥권에서 나오면서 자, 벌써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정배열 흐름이 나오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이 템버거 예상 종목에 대해서 이 분석 자료집을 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자료집에는 결국에 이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제가 설정을 해왔고, 그런데 제가 여기서 하나만 강조해 말씀드리자면, 자, 구독자분들 단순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만 확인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게, 자, 이 투자 포인트와 그리고 우리가 시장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될 수 있는 여부에 대해서 확인하는 방법, 제가 이 내용까지 넣어놨거든요. 자, 이 말이 무엇이냐면, 자, 이 수백 프로에서 1000% 이상 올라갈 때, 자, 매일매일 양봉만 띄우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종목은 없겠죠. 자, 이 속에서 하락과 조정을 반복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조정 구간에서 자, 우리가 이 시장에 대한 모멘텀 여부를 확인하지 못하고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모른다면 심리적으로 불안하게 되고, 자, 그렇게 되면 이 수백 프로의 수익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20에서 30% 수익밖에 나지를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종목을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이 내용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는 게 더욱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매수가 목표가에 대한 포인트가 아니라 이 투자 포인트부터 시작해서 앞으로의 시장에서 흐름을 체크하는 방법까지 자, 모두 다 담아왔기 때문에 이 내용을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이러한 내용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라 정말 이 종목을 알고 있더라도 결국에 내가 이 종목의 모멘텀과 이 제대로 된 포인트를 모른다면 결국에 이 큰 수익이 날 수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꾸준하게 준비해왔던 자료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유튜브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내용은 좀 무료로 보내드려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너무나 좋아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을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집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자, 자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시고 문자 보내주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분석 자료집 아무런 조건 없이 100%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개인 번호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자, 그런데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기 번거로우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 링크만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이 되니까 자, 거기에 그냥 보내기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면 자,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분들 접수해 주시기 전에 영상의 좋아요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템버거 예상 종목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꼭 한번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한번 투자 포인트와 시장 모멘텀에 대해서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